2026년 경기도에 사는 65세 이상이라면 놓치면 진짜 후회하는 혜택 6가지 90초 안에 정리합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첫 번째, 기초연금. 2026년부터 저소득 어르신을 중심으로 기초연금이 월 최대 40만원까지 인상될 예정입니다. 단 모두가 받는 건 아니고 소득재산 기준 충족해야 가능. 두 번째, 경기도 노인 일자리 대폭 확대. 2026년 주요 사업으로 3,000명 이상 신규 모집, 공익활동부터 사회서비스형, 공동체형까지 선호도 높은 프로그램 중심으로 운영됩니다. 세 번째, 교통비 부담 확 줄어듭니다. 65세 이상 어르신은 대중교통 무임 또는 준무임 할인 혜택 적용. 특히 경기도 노선 중심으로 확대 예정. 네 번째, 의료 지원. 무료 예방접종, 치매 조기검진, 안과치과 치료 지원, 틀니 임플란트 본인 부담 경감 등 건강 관련 혜택이 대거 포함됩니다. 다섯 번째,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. 거동이 불편하거나 혼자 사는 어르신 대상. 안전확인병원 동행식사 지원까지 생활 전체를 말 그대로 밀착 케어합니다. 여섯 번째, 주거 지원. 주택연금, 공공임대, 복지주택 등 65세 이상 맞춤형 주거 정책도 강화됩니다. 2026년 경기도 65세 이상 혜택은 몰라서 못 받는 사람이 가장 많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두시면 빠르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주변 지인들께 공유해주세요.